막을 수 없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단순한 건 없어.
나무까지 이거 먹고 그대로 넘어갈게요.
오, 총이네. 이것도 도움이
큰 창 조금씩 비워가면서 가자.
빈 상자는 아니겠지?
옷감 하나 먹어서 신발 그냥 만들고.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오케이.
내 마음대로 쓰려나?
자, 넘어가서.
생존자가
어디야?
오, 카롱님. 아, 이거 그냥 버려. 나무까지 캐서 옷에도 하나 넣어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동화. 나이스.
건 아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꽤 쓸만하구나. 피할 수 있겠냐? 달려드는구나.
문스톤 나왔다. 야, 된다 이번 판.
오, 이런 것도 만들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카롱님 죽었어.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 문이 제대로 잠기긴 하려나?
일단 CCTV 켜고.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려나?
아, 늑대 다 죽어있어.
암전이라도 걸리는 건 아니겠지?
잠깐만, 일단은 빨리 먹을 거 하나 이상은 먹어야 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왜 먹었어?
긴 상자는 아니겠지?
뭐 어쩌라고. 일로 오시라요. 오, 맞돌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출석이고 수업이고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먹치를 죽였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
미세레 투구까지 아주 완벽하구만. 아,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너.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응? 야, 너 일로 와봐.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다 부러진 화살밖에 안 보여.
수 없어.
어, 나 어디가?
도망갈 수 없어.
아, 속박 걸리네 이거. 에이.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에이, 속박 걸리네.
보시죠.
뭐야 넌. 너가 죽고 싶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아플 거예요.
다 부러진 화살밖에 안 보여. 장작으로 쓰긴 좋겠는데?
타임! 모두 멈추세요.
아, 야.
도망치세요.
실수. W를 못 눌렀네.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되지 않겠어요.
아, 야, 무게 반사가 아니잖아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더러워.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죽을 뻔했네 이씨.
활은 어떻게 쏘는 거지?
되었습니다.
어, 하나 더 나왔다.
생존자가
되는 거야?
아, 하나 더 나왔어. 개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어? 이거 뭐야 이건? <laughs> 아니, 운석을 왜 저런 데 벌어두시는 거예요? 누구야?
신빵, 아니, 선찐 필승이거든?
일단 모아두는 거죠 뭐. 이걸로 그냥 저거 만들어도 돼. 그 저 뭐냐 이름이. 포스코어.
없구만.
1분 후
더럽게 조용하네.
위클라인 어디 있어? 야, 이거 위클라인 때리는 거 아니야? 야, 저거 때리잖아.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야, 아니 저걸 막으러 가지. 너 뭐해? 아이, 뭐해?
피할 수 있겠냐?
어? 포스코어다. <laughs> 어라? <laughs> 포스코어다.
생각보다 어려운데?
<laughs> 걔 뭐야?
사람 하나 없구만.
아니 <laughs> 개웃기네.
더럽게 조용해.
야. <laughs> 아니, 나 운석만 먹었어. 운석이 너무 많아요, 저 지금. 아, 근데 키아라가 먹은 거 좀 많이 배 아픈데.
이런 사람들은 아니겠지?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자, 일단 시야 켜보고 누군지 좀 보자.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나딩이네. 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힝.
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100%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
나나나나나나나. 일단 CCTV 켜고 바로 밑에 사람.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뭐야? 아니 꼭 이럴 때만 어깨가 좁냐. 야, 잠깐만. 오, 이걸 안 들어오네. 들어오면은 좀
1분 후
일어나면
해보려고 그랬는데 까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
그니까 반사가 안 돼요.
저건 이걸로 한 대만 맞아도 머리가 어지럽겠다.
내가 전에도 얘기했는데 저게 떨어질 때 무적 판정이어가지고 반사가 안 돼. 진짜 개 양아치 같은 캐릭이에요 저거. 반사가 안 맞아.
쓸만한 게 있으려나?
지금 스탯템이 얘가 없으면 안 돼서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좀 효율은 안 좋지만 어쨌든. 아니 상징이라고 할 만한 건 아니야 솔직히.
건 없냐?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
공장의 라스트네. 키아라도 지금 엄청 세.
피할 수 있겠냐? 죽이기 싫어 보이고.
이쪽 자리를 먹을까 그냥?
이런 섬에서도 뭘 만들긴 하는구나.
넌 가 좋아.
싸움 붙었다. 야, 내 거야!
누군가가 연속 처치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피하고, 좋아요.
혼자는 별로.
이거는 일단 내가 먹어두고.
잠깐 쉬는 건 괜찮겠네.
야, 머리 바꿀까? 아니다. 아니야, 이걸로 가자.
뭘 좀 남기고
뭐야, 이 새끼. 만만해? 야, 만만하진 않을걸?
기계를 같은 시리즈 공기도 눅눅해서 기분이 나빠.
켜, 여기 내 자리야. 꺼져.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요.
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얘는 일로 들어와야 돼.
진짜 빨리 벗어나야 해.
아, 뭐야.
피할 수.
넌 뭐야? 넌 뭐냐? 넌 뭐야? 그거 안 되는데?
최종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우후! 야! 내가 더 세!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가 더 세!
그래. 이긴 다음엔 뭘 해야 하지?
<laughs> 평타!